자, 오늘은 집합의 연산 법칙, 집합의 연산 법칙에서 지금 여러분 사십 페이지를 하는데 어, 교환 법칙, 교환 법칙이라고 뭐 용어 나오는데 간단하게 여러분 교환 법칙은 A 합 B나 B 합 A는 어쩐다? 같다. A, 뭐 또 굳이 이야기하자면 A 교 B나 B 교 A나 어쩐다? 같다라는 것이 교환 법칙이에요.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겠고요. 그 다음에 결합 법칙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 결합 법칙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런 거 어디 봐볼까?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를 이하고 삼을 더한 다음에 사를 더한 거나 사, 뭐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가 있는데 삼하고 사를 더한 다음에 이를 더한 거나 어쩐다 이 말이에요. 계산 결과는 똑같다 이런 의미인데요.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그 집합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A 합 B 합 C 이렇게 있는 데서 A하고 B를 합하고 C를 합한 거나 A 합 B 합 C에서 B하고 C를 합하고 A를 한 거나 계산 결과는 똑같다라는 이야기야. 그게 어려운 건 아니죠. 자, 그 다음에 분배 법칙이라고 있는데 분배 법칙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A, B 더하기 C 있으면 여기 어떻게 돼요? 원래 여러분 우리가 그 우리가 실수 상황에서 이야기해 볼게요. A, B 더하기 A, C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의미야. 집합에서 A교 B 합 C는 어떻게 되냐면 A교 B 합 A교 C 이렇게 되겠다라는 것이 분배 법칙입니다. 그러면 역으로 이야기하자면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얘를 보고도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의미야. 아니면 A 합 B 교 C가 있다라고 하면 A 합 B A 합 C 교 이런 의미예요. 이게 분배 법칙입니다. 요건 아시겠어요? 근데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 얘를 이렇게 쓰고 얘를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어쩐다고? 개나 소나 닭이나 치킨이나 다 한다고요. 그런데 얘를 보고 이렇게 써낼 수 있, 있어야 한다라는 거. 그게 핵심 포인트다 이 말이야. 요거 이해되나요? 그리고 여러분들 예전에 하다가 선생님 흡수의 법칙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여기도 하나만 좀 여러분 넘어가 해보자. A 교 A 합 B. 자, A 합 B하고 A하고 교집합은 뭐가 될까?
A.
A가 된다. 이게 흡수의 법칙이야. 오케이? 아니면은 뭐 이거 해볼까? A 합 A교 B 한번 해볼까요? 요거 A교 B하고 A하고 합집하면 뭐가 될까?
A교 B하고 A하고 합집합. A, A.
A 교비.
A교 B가 가운데 있는 걸 말하잖아. 거기하고 A하고 모아놓는 거 합집합. 이게 흡수의 법칙. 오케이? 호수가 이해돼? 우영이는? 이해됐어? 자, 우영아, 여드름 났다고 고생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드모르간 법칙. 이거 여러분들 이게 드모르간 법칙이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그게 뭔가 먼저 이야기해 볼게. A교 B의 여집합이 이렇게 있으면 이것은 A의 여, 합 B의 여 이렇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야. 역으로 이야기하자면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얘 보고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 역으로. 또 여기서 A 합 B의 여집합 이렇게 있으면 A의 여, 교 B의 여집합. 이런 것이 드모르간의 법칙입니다. 그러면 이걸 한 번만 증명 아닌 증명을 한번 해볼까요? A교 B의 하나만 할게요. 두 개 다 하지 않고. B의 여집합은 A의 여집합 합 B의 여집합이 같다라는 것을 벤다이어그램을 이용을 해서 좀 나름대로 찾아볼게요. A교 B의 여집합은 A교 B가 여기잖아. A가 있고 여기가 B가 이렇게 있다면 그것의 여집합은 어디를 말하냐면 어디를 말할까요? 어디를 말할까요? 여기 이런 부분들을 제외하고 말한다 이 말이야. 자, 요거 이해되십니까?
네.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이것은 봐봐. A의 여집합하고 A의 여가 A가 이렇게 있고, <coughs> 자, A가 이렇게 있다면 A의 여집합이 이 부분이야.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B의 여집합을 색깔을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 B의 여집합, 여기, 여기가 B가 되는데 B를 제외한, B를 제외한 나머지 것의 여집합의 색깔을 칠해볼게요. 요거 이해되십니까? 그것을 어쨌든 합집합으로 모아놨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말하잖아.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어떻게 된다? 같게 된다 이런 의미야. 요건 이해됐나요? 근데 여기서 이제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 <clears throat> 이 흡수, <clears throat> 흡수의 법칙하고 드모르간 법칙을 여러분들 보면 <clears throat> 얘라든지 여기서 어쩐다고 공통으로 우리가 인수분해 하듯이 공통으로 들어있는 걸 바깥으로 꺼내놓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다 이런 걸 배운다면 역으로 얘도 이렇게 된다, 얘도 이렇게 된다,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바꿔서 쓸 수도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은 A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뭐가 되죠?
A.
A가 된다라는 걸 알아야 돼. 또 굳이 이야기하자면 U의 여집합은 뭐가 되지? U의 여집합은 공집합.
공집합.
공집합의 여집합은 어, 그리고 여러분들 집합의 연산 법칙에서 선생님이 또 나름대로 강조하고 싶은 것이 A차 B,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하죠.
U
A차 B는 뭐 있어? A교 B의 여집합 또는 A에서 A교 B를 빼준 거다. 아니면 또 A 합 B에서 누구 빼준 거다? B를 빼준 거다. 이런 것 정도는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오케이. 이거 여러분들 진짜 중요해요. 차집합 공식 같은 경우. 자, 어디를 영어는 이제 기본, 기본 개념은 거기니까 사십 페이지, 사십일 페이지 한 번만 읽어, 여러분들 읽어가지고 와보세요. 자, 여기 이걸 증명해보라고 나와 있는데요. 어려운 건 아니니까 여기 증명하는 거 한 번만 봐보고 여러분들. 자, 일단은 선생님이 여기서 집합할 때 여러분 A차 B는 여러분들 그 선생님이 강조하는 것 중에 A차 B는 뭐가 된다고? A교 B의 여집합.
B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얘를 이렇게도 쓸 수 있어야 되고 얘를 이렇게도 쓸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A교 써놓고 이 안쪽이 A교 B의 여집합 써주고 여집합 이렇게 되겠죠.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여집합 드모르간, 아까 여러분 드모르간 법칙에서 A의 교 B의 여집합 있으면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고? A요 합 B의 여 이렇게 된다라고 했었죠.
합
이게 드모르간 법칙이었죠. 나갈 때 들어올 때 합집합 교집합 이게 부호 바뀝니다. 방향 바뀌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집합이 들어간다라고 가정을 해볼게. 그러면 여집합이 들어가면 A교 써주고 그 다음 뭐가 되겠어?
A
A의 여 합 써주고 여기는 뭐가 될까?
B
그렇죠. B가 되겠죠. 여기까지 됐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여기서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분배 법칙을, 어, 분배 법칙을 해가지고 A교 A의 여집합 합 A교 B 요거 보이십니까?
네.
그러면 여기는 A하고 A가 아닌 것의 교집합은 뭐가 되지?
공집합.
그렇지, 공집합. 그 다음에 여기는 A교 B가 되는데 그걸 모아놓으니까 당연히 뭐가 되겠어? A교 B가 된다. 요거 이해돼 안 돼?
네.
오케이. 다음 문제도 한번 볼게요. 아까도 말했지만은 A의 여 합 써주고 여집합 있고요. 이 부분이 어떻게 된다고? B교 A의 여집합. 요거 이해돼 안 돼?
왜요?
차집합 공식에 의해서 자리 바꿔져 있으니까 기호도 바뀌어지는 거야. 자, 그러면 A의 여집합 합 써주고 여집합이 들어가니까 B의 여집합 합 A가 A의 여집합이 여집합이니까 A가 되겠지.
교, 아, 합 A
그런데 여기서 아셔야 될 것이 합이고 이거 교환 법칙 써볼게. A의 여 합 A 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런데 합, 합 이거 되면 어떻게 된다고? 이해됐어요?
네.
결합 법칙에 의해서 얘네들을 먼저 계산할 수 있다 이 말이지.
네.
그러면 A하고 A, A의 여집합하고 A하고 합집합은 뭐가 되겠어?
전체.
U.
공집합?
전체.
U가 되죠. U. U가 되죠. U하고 전체 집합 여기가 이 부분이 이 부분이 U가 된다라는 건 아시겠죠?
네.
호승 이해됐어? 자, U하고 B의 여집합하고 합집합이 되니까 당연히 전체 집합하고 얘가 뭐가 되겠어?
B의 여집합.
그렇죠. B의 여집합 이렇게 되겠죠? 조금만 기다려줘.
왜? B 여집합이면은 아니, 저 합집합
어, 왜 또 어디가 이해 안 됐어?
전체 집합이면은
아니에요?
뭐?
뒤에 여집합만 있어요.
아, 왜?
아, 선생님, 여기, 선생님, 여기 잘못했다.
전체 아니에요?
여기는 U가 돼야 되겠지?
아.
그쵸, 그쵸.
어, sorry, sorry, sorry.
잘못된 줄 알았어.
그러네.
오, 오, 우리.
그러네.
아, 그래서 이제 호승이가 막 손가락으로 했어. 이거 손가락으로 안 해, 이것은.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야.
<laughs> 어, 아, 손가락으로 그림 그렸어. 아, 잘했어. 여기, 여기 좀 해보자. 자, 여기는, 자, 그대로 B의 여집합 써주고, 여기는 B교 A의 여집합 이렇게 되겠죠? 합 써주고요. 여기 한번만 봐보자. A차 B가 A교 B의 여집합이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B교 A의 여집합인데 그것도 또 여집합이 되잖아.
A의 여집합. 아, A.
A가 되겠죠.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호승아 이해됐어? 우영아 이해되지? 자, 그런데 여기서 봐보면, 여기서 봐봐, 민재야. B교, B교 공통으로 됐잖아. 뭐 한다고? 요 분배 법칙에 의해서 B교를 묶어내는 거야. 인수분해 하듯이. 이해됐어?
네.
그러면 B차 여기서 B교로 묶어주면 남는 거, 아, 여기를 A의 여집합, 그 다음에 합집합 A 이렇게 된다.
집합.
여기까지 되니?
네.
그런데 A하고 A가 아닌 것의 합집합은 당연히 뭐가 돼요?
U.
전체 집합 U가 되죠. U하고 B, 자, 여기 볼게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 여기가 B차가 되고 이 부분이 이제 뭐가 된다고?
B.
B하고, 그렇죠. 이 B가 된다 이 말이죠. 그럼 당연히 뭐가 되겠어?
공집.
공집합 이렇게 된다 이 말이 되겠죠? 오케이. 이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사십삼 페이지에 필수예제 십 번 이걸 성립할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걸 찾아내십시오 라는 거고 하고, 밑에서 이것이 성립함을 보여보십시오 확인 체크 오십일 번까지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이거 한 번만 봐보자. 여기에서 자, 필수예제 십 번이 되는데요. 여러분 눈에 보일런가 모르겠는데 요거 보이십니까? B의 여집합 합 B의 여집합.
B
이게 공통으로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뭐로? 합 B의 여집합으로 묶어낼 수가 있는 거야. 그럼 남는 것은 뭐가 되겠어?
A
A의 여집합 교 A 남고요.
아,
묶어주면 합 B의 여집합.
B의
이해됐어요? 자, 중괄호
교 A
교 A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아, 여기가 이것이 이 기호가 공집합 기호네. 영이 아니라. 자, 그러면 A하고 A가 아닌 것의 교집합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
공집합.
공집합이 되잖아. 공집합. 그런데 이제 공집합하고 B의 여집합하고 하면 당연히 B의 여집합.
B의 여집합.
그러면 남는 것이 뭐가 되냐면 A 남고 교 남고 B의 여집합 남어. A교 B의 여집합이 결론적으로 뭐가 된다?
공집
공집합이 된다. 이런 의미죠. 그러면 이, 이 상황에 A하고 B의 관계는 무슨 관계가 될까?
같다.
서로
같, 같다? 누가 누구 안에 포함돼야 되는데?
어 A가 B 아니.
A가 B의
그렇죠. A가 B 안에 이해됐지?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으로 따져주자면 자, 이런 상황이 돼야 되겠죠. 내 안에 너 있다. 그치? 호승아? 내 안에 너 있다. 김치만두가 김치 보고 어쨌다고? 내 안에 너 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때요? A가 B에 포함이 돼야 된다. 이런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 일 번 한번 봐보자. 일 번 맞는 말이죠? 이 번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이 번 틀린 말이 되죠? 이해됐지? 삼 번도 꼭 맞다라고 볼 수는 없죠. 말이 맞기는 한데 꼭 그런 건 아니잖아. 그치? 뭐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확인 체크 오십일 번 한번 볼게요. 이걸 증명해보라고 하면 물론 얘를 변형해서 얘가 나온다라는 걸 보여주셔도 되고 얘를 변형해서 얘가 나온다라는 걸 보여주셔도 돼요. 그쵸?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가 두 개 있으니까 지금 차가 두 개 있으니까 얘를 변형 한번 해볼게. 그럼 잘 봐. 여기 이 부분을 변형하겠다고. 보자 보자. 그러면 여기는 A 안쪽부터 해결할게. B의 여집합
아니.
교 C의 여집합 이렇게 써도 되겠나요?
아, 예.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그런데 교, 교, 교가 이렇게 있으면은 어때요? 결합 법칙을 사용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A 교 묶어주고 여기를 B의 여집합 교 C의 여집합 이렇게 묶을 수가 있는 거야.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서 문제가 뭐가 되냐면 A 교 써주고 이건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여집합을 바깥으로 꺼내버릴 수가 있어.
네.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B 합 C.
그러죠. B 합 C의 여집합 이렇게 된다 이 말이지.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교하고 여집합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A차 B 합 C라고 쓸 수가 있겠죠. 요거 이해되니 안 되니?
돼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얘를 증명해서 이렇게 된다는 걸 보여줘도 되고 얘를 변형해서 얘가 된다는 걸 보여줘도 된다 이 말이야. 요거 이해됐나요? 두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